괴방산 송신소 전원과 환경에 대한 원격 자동화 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괴방산 송신소 startup을 클릭하고요. 여기에서 전원을 선택을 하면은 전원 모듈이 열렸는데요. 여기는 괴방산 송신소 전원 제어용 그래픽 모듈 real 모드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보여주는 상황은 실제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우리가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다시 가상 모드로 가서 제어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가상 모드로 옮겨가겠습니다. Startup에서 다시 괴방산 가상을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자동화 프로그램에 있어서의 중요한 특징은 첫째, real 모드와 시뮬레이션 모드로 운용할 수 있고, 둘째는 전력선을 상황에 따라서 세 가지 색상으로 표현하여 전력의 상황 변화가 직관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trace 기능으로서 순간 정전이나 지나간 변화를 눈에 띄도록 해준다는 것입니다. 전원 환경 그래픽 모듈의 화면 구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원은 여기 한전이 있습니다. 한전이 있고, 그 다음에 ACB, 그 다음에 발전기 있고요. 발전기하고 ATS까지, 그리고 그 다음에 발전기와 한전을 선택하게 되는 메인 ATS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NFP가 있고요. UPS가 있습니다. 그리고 UPS 후단의 ATS가 하나 더 있고요. 메인 전원인 종단 380V, 또 종단 220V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엔 환경인데요. 발전실에 inlet 4개가 있고요. outlet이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송신실에 inlet, 그리고 나머지 3개의 outlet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전실에 에어컨, 그리고 송신실에 3개의 에어컨 더 있고요. 그리고 아날로그 값입니다. 발전실 온도와 습도, 발전기 DC 전압, 그 다음에 조종실 온도, 송신실 온도와 습도, 그리고 발전기의 오일 레벨, 그리고 발전실의 움직임 센서, 또 그리고 송신실의 움직임 센서와 출입구의 움직임 센서, 그리고 화재 경보, 이렇게 있습니다. 아날로그 값은 물론 한전이나 또 여기 또 발전, 또 UPS, 그리고 여기에 전류, 메인 전류값, 그리고 또 종단 380V에 대한 아날로그 값, 종단 220V에 대한 아날로그 값, 그리고 각각의 전력이 이렇게 여기에 표시됩니다. 여기도 전력이 표시가 되고요. 전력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현재의 상황에서 정전이 된 경우와 복전이 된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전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압이 낮다고 하는 경보 메시지가 뜨고요. 네, 경보 메시지가 사라지고 나서 보면은 지금 한전이 지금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것이 보입니다. 아날로그 값도 다 제로고요. 전원 전력선은 있지만은 전력선에 지금 현재 전압과 전류가 나타나지 않는 상태입니다. 아마 UPS는 그대로 나가야 되겠죠. 네. 지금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한전이 안 들어왔다고 빨간색으로 타이틀 바가 지금 붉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UPS도 입력이 정전이 되었다고 메시지가 띄워주고 있고요. 또 여기는 지금 정전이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표시나고 있고, 또 여기는 지금 정상적이기 때문에 녹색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ACB도 지금 현재 진한 녹색인 녹색은 연결은 되어 있는 상태다. 차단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고 연결되어 있는 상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NFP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여기서 NFP를 차단하면은 빨간색이 되겠죠. 이것만 차단하면. 네, 그러나 이것은 붙어 있기 때문에 이런 색이고, ACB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ACB는 다시 연결이 되면은 전멸하면서 한번 끊어졌었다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원위치하고요. 다시 한전을 복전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정상적으로 복귀했다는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title bar가 녹색으로 정상적인 색으로 돌아왔는데 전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UPS 입력은 정상적인 색깔이 왔는데 전멸하고 있죠. 이것은 정전이 되었다가 복전됐다는 걸 알려주기 위한 trace입니다. Trace. 네. 그러면 여기가 전멸할 때는 이 trace 기능 때문에 버튼을 눌러도 아무런 영향을 동작 명령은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단순히 trace를 없애주는 기능이고요. 네. 여기를 누르게 된다면 동시에 리셋 되겠죠. 다음은 A12를 한번 차단해 볼까요? A12. 네. A12가 차단돼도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여기에 한전 전압은 그대로 들어오겠죠. 다시 복전시키면은 네, A12와 UPS는 전멸하고 있겠죠. Trace 기능에 의해서. 네. Trace 기능을 억제, 또 억제, 네, 됐습니다. 네, 한전과 A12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은 발전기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발전기는 auto mode에서 만일 발전기가 돌아갔다면은 여기에 title bar가 전멸하게 됩니다. 내가 돌리지 않고 자동으로 돌아갔다는 거죠. 어떤 순간적인 정전이라든가 그러면 이게 혼자 깜빡이진 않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이 전멸하겠죠. 이건 역시 trace를 off하고요. 여기 발전기는 매뉴얼 모드에서 run과 stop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4개의 inlet이 있습니다. 현재 발전기가 돌아감으로 인해서 현재 열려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팬은 지금 돌아갈 수가 없죠. 네. 명령을 줘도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러면은 발전기가 돌아갈 때 발전기는 공기를 inlet으로 빨아들여서 바깥으로 배출하기 때문에 여기 팬이 만일 돌아가게 되면은 강하게 들어오는 공기를 배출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팬이 소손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발전기가 돌아갈 때에는 반드시 팬이 돌아갈 수 없도록 정지가 되도록 그렇게 설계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발전기는 380V를 가리고 있고 60Hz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출력은 지금 현재 제로입니다. 지금 전력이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제로인 상태를 보내고 있고요.
만일 여기서 매뉴얼 모드로 한 다음 발전기를 만일 off 시킨다면, 스톱 시킨다면, 네, 스톱을 시킨다면은 지금 여기에 발전기가 스톱이 됐기 때문에 out fan이 돌아가고 있는, out fan이 열려 있고 팬이 돌아가고 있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inlet도 지금 열려 있지만은 요 두 개 팬에 의해서 요 두 개는 지금 열려 있고요. 여기는 이 색깔은 손으로 수동으로 연 겁니다. 수동으로 열었기 때문에 수동으로 다시 닫을 수가 있죠. 여기는 닫을 수가 없죠. 그 대신 이 팬을 off하면은, 네, 팬을 off하면은 자동으로 꺼집니다. 근데 여기는 아까 수동으로 열어놨기 때문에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닫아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발전기의 출력이 이 선으로 지금 전압이나 전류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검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발전기를 다시 런 하게 되면은, 네, 검은 녹색으로 왔죠. 만일 부하가 여기에 연결된다면은 여기 이제 밝은 녹색으로 바뀌겠죠. 한번 절취해 보겠습니다. Generator. 네. 절취를 하기 위해서 눌렀는데 작업 확인 박스가 나타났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무심코 눌러서 절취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한 단계의 확인 장치가 되겠습니다. 예하면 한전이 차단되고 발전으로 절취됩니다. 예하면 넘어가겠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은 발전기에서 다시 한전으로 역절체를 했을 때 발전기가 한참 동안 돌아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예하면은 바로 절취가 되겠죠. 지금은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밝은 녹색으로 빛을 내고 있습니다. 반면 한전은 전압은 살아있으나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검은 녹색을 띠게 되고요. 전력은 제로가 되겠습니다. 발전기는 출력이 99kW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title bar가 주황색으로 빛나는 것은 90kW까지 안정선으로 정해놓고 지금 90이 넘었기 때문에 주황색을 표시하는 겁니다. 만일 120을 넘는다면 적색으로 표시하면 되겠죠. 다시 한전으로 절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절취가 되었고요. 여기는 스톱을 하고 Auto에서 대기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전류는 여기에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전류 값을 픽업하는 위치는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한전 따로 발전 따로 하지 않고 어차피 한전이든 발전이든 선택되지 않으면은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항상 전류가 흐르는 이 위치로 잡아서 전류를 픽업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가 더 좋긴 한데 이곳은 구조상 픽업용 CT를 설치할 공간이 없어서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메인 ATS입니다. 메인 ATS는 평소에는 현재 A쪽을 사용을 하다가 만일 발전기를 교체할 필요성이 있다, 아니면은 이쪽에 무슨 작업이 필요하다고 할 경우에는 B로 절체를 해서 발전기 쪽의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메인 NFB인데요. NFB와는 전력을 단순히 on off하는 역할만 하겠습니다. 차단해 보겠습니다. 네, 차단하면은 전류가 차단이 되겠죠. 여기는 전압도 나타나지 않겠죠. 그러면 당연히 UPS는 입력이 정전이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낼 것이고요. 다시 on 해 보겠습니다. 네, on 했더니만 on이 됐고요. 역시 UPS 입력이 정전이라는 메시지는 trace로서 깜빡여서 근무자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눌러도 되겠죠. All trace 기능이니까요. 다음은 UPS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UPS on off라고 하는 작은 단자는 시뮬레이션 모드에서만 보이게 해놨습니다. 만일 이것을 누르게 되면, 눌렀다 놓으면은 UPS 동작이 off됩니다. Off가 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한전 전원은 그대로 들어오고 있지만은 그러나 UPS를 off했기 때문에 전체가 이렇게 알람이 들어오고 종단도 지금 전압이 나타나지 않는 상태입니다.
다시 UPS를 on 해 보겠습니다. 네, on하면 정상적으로 입력 전류가 들어오고 출력도 정상적으로 나감에 따라 모든 것이 정상이 되지만은, 그러나 여기 깜빡이는 것들은 trace로서 근무자의 확인을 위해서 남겨놓은 것입니다. 많으니까 우선 한꺼번에 all trace reset으로 리셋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UPS 후단에 있는 ATS인데요. 매뉴얼로 하고 그 다음에 UPS bypass 하게 되면은 UPS를 바이패스 하게 됩니다. 물론 UPS 내부에도 바이패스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장 수리라든가 문제가 있을 때에는 UPS bypass를 이용해서 수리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UPS를 교체한다든가 할 때에는 이 종단의 UPS ATS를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종단은 380V와 220V 두 개가 있습니다. 메인 380V는 전압을 이렇게 표시하고 있고요. 전류도 밑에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주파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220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상단에는 전압, 그 다음에 전류, 그 다음에 주파수, 이렇게 세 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title bar는 trace나 아니면 전원이 안 들어올 때 빨간색으로 표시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요 밑에는 전력을 나타냅니다. 380V 66kW, 또 여기는 220V 10kW 이렇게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도 규정값 이상으로 넘어갈 때는 색깔이 빨간색으로 되겠죠. 다음은 송신실 inlet, outlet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검은색으로서 전부 닫힌 상태고요. 눌렀다 놓으면은 열린 상태가 되겠습니다. 지금 분홍 색깔과 좀 밝은 회색, 이게 이제 열린 상태고요. 또 out fan도 이러면 댐퍼가 열리고 out fan이 동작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송신실의 inlet과 또 outlet, 이렇게 열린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에어컨입니다. 에어컨은 발전실 에어컨과 송신실 에어컨 3대가 있습니다. Toggle 버튼입니다. 눌렀다 놓으면은 off가 되고요. 또 눌렀다 놓으면은 켜집니다. 이 세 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지금 현재는 금방 이제 반응이 오는데요. 실제로 에어컨 켤 때는 빨리 켜지지만 꺼질 때는 한 1분 정도 delay를 거쳐서 꺼집니다. 우리가 off 시킬 때는 꺼지고 있는 건지 또 켜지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으니까 off 버튼을 눌렀을 때는 꺼질 때까지는 계속 점멸하도록, 계속 점멸하다가 마지막에 완전히 off가 되면 그때는 점멸이 정지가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에어컨이 동작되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아날로그 값이 되겠습니다. 발전실 온도와 습도를 각각 이렇게 나타냈고요. 24.8도 35%, 또 발전기 DC 전압 26.4V 정상이죠. 그리고 조종실 온도 17.3도, 그리고 송신실 온도와 습도가 21.7도와 15%, 그리고 경유가 지금 57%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것은 발전실에 누가 움직일 때, 발전실에 들어와서 사람이 움직일 때 그 센서가 감지될 때마다 일시 카운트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람이 움직일 때마다 카운트가 되어 4회, 5회. 지금 현재는 임의로 카운트되도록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만은 실제로 움직임이 감지되었을 때도 이와 같은 색깔과 카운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여기 우측에 있는 움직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송신실과 출입구 두 개를 카운트하겠습니다. 지금 조종실 앞에 움직임이 감지되면은 주황색, 또 출입구 쪽은 주홍색, 이렇게 해서 각각 움직임이 감지될 때마다 색깔도 달리하면서 count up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하면은 카운트는 다시 제로가 되겠습니다. 말하자면 리셋이죠. 우리가 확인하고 리셋하고 확인하고 리셋하고. 그리고 화재 경보, 화재 발생 시 경보를 여기에 나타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trace 기능, trace reset 기능, trace reset이라고 해놨지만 사실 all trace reset이라고 해야 맞을 것 같네요. 우리가 다른 trace는 한 번씩 누르면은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은 경우에 이 trace를 손으로 하나하나 리셋 해도 되겠지만은 여기를 누르면은 모든 움직인 trace들이 한꺼번에 리셋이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일괄적으로 리셋하기 위해서 여기에 버튼을 하나 두었습니다. 이상으로 계방산 송신소 전원과 환경에 대한 원격 자동화 운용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